안녕하세요. 드웨딩 is의 송민플래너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는 저희 마리스포사 웨딩샵에서 입어만 볼게요 드레스를 했고요. 오늘은 2탄 그 위층에 있는 아뜰리에 레나에서 명품 수입 드레스를 오늘 피팅을 한번 해보러 왔습니다. 입어만 보러 갈게요. 네. 아니, 어떤 느낌이냐면 제가 오늘 입어보니까 아뜰리에 레이나가 이런 느낌이에요.
네.
뭔가 힘을 많이 안 줬어.
네.
안 줬는데 그 고급스러움이 숨길 수 없는 거야.
그대로 되게 자연스러운 듯 고급스럽게 흔하지 않은 그런 느낌으로 연출돼요.
네네. 네네. 이런 연출 봐봐. 이거 부케 이런 느낌 나고.
<laughs> 저희 집 부캐 맞지?
진짜 분위기가 너무 예뻐요.
은은하게 되게 보면 볼수록 흔하지 않으면서 질리지 않으면서 또 많이 못 봤을 법한 느낌인데도 되게 고급스럽고 자연스럽고 그런 느낌으로 연출돼요.
네. 맞아. 왜냐면 자꾸 내 모습을 보게 돼.
독특한 이런 느낌을 많이 알고 와주시는 편이기는 한데 일단 원단도 그렇고 디자인도 그렇고 흔하지 않은 느낌이라서 진짜 딱 식장 갔을 때 신부님한테 시선을 많이 받을 수 있게끔, 또 기억에 많이 남길 수 있게끔.
네네.
솔직히 신부님들 얼굴 쪽으로 많이 보시더라도 기억을 못 할 수 있는데 이제 이런 걸로 해서 조금 더 기억에 많이 남길 수 있도록.
네네. 이쪽에서 좀 찍어줄게요, 아저씨. 저는 왼쪽에 있잖아요. 이거 뭔가 약간 자연에서 막 예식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약간 야외 웨딩 느낌도 잘 어울릴 수 있고 스몰 웨딩 느낌도 잘 어울릴 수 있고요.
네네네. 네. 하우스 웨딩이라든지 진짜 야외 예식에 너무 적합하다.
네, 네. 잘 어울려요.
네.
이렇게 은근 자연스럽게
라인도 너무 탁 잡히는 그런 머메이드 라인이 아니라 뭔가 슬립 하나, 예쁜 슬립 하나 딱 걸치고 이렇게 예식하는 그런 느낌이죠.
되게 원피스 느낌도 연출이 되는데 원단이나 이런 건 되게 웨딩드레스답게요.
네. 입장할 때 그냥 가볍게 이렇게 들고 입장하는 거야. 이렇게.
네.
안녕하세요.
너무 부담스럽지 않고 과하지 않은 그런 느낌으로.
네. 이런 손끝 엣지 꼭 살려주면서.
잘한다, 잘한다.
라인 너무 예뻐요.
라인도 예쁘고 색깔도 되게 예쁜데 요 원단 자체가 일단 국내에는 수입이 안 되는 원단이라서 색감 자체가 스킨 톤인데 굉장히 자연스러운 스킨 톤이에요.
네. 저 그 얘기 하고 싶었거든요. 왜냐면 스킨 톤, 베이지 컬러 막 이렇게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거는 되게 밝고 화사한데 스킨 톤이 섞여져 있으면서 못 본 거지, 이런 톤은.
되게 오묘하죠. 흔하지 않은. 그래서 약간 톤 자체가 일단 수입 드레스 느낌이랑 국내 드레스 느낌이랑 조금 달라요. 요런 스킨 톤이 되게 많고 어두운 듯한 스킨 톤인데 피부톤을 되게 예쁘게 만들어주거든요.
네. 밝아서.
또 비즈감 자체도 큼직큼직하게 들어가 있지 않지만 조명을 받았을 때 은은하게 반짝반짝거리는 느낌이 연출이 되기 때문에 신부님 분위기가 홀에 묻히지 않게끔 그렇게 연출돼요.
신비롭잖아, 좀.
네, 그렇죠. 흔하지 않죠.
이거 말 안 하고 있어야 돼.
그래서 약간 친구분들, 하객들 오셨을 때 친구분들이 많이 눈여겨서 볼 법한 그런 느낌의 드레스예요. 오픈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laughs> 아유.
얘도 다른 샵에서는 잘 볼 수 없는 느낌의 이제 딱 레이나만의 드레스 느낌인데, 네, 좀 자연스러운 듯한 고급스러운 느낌이 같이 가미가 되어 있는 드레스인데, 요 드레스 브랜드 같은 경우는 서울에서 있는 샵 중에서도 고가 샵에서만 입점이 되어 있는 브랜드거든요.
네네네네. 그 딱 느낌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서울의 신라호텔이나 이제 그런 이제 되게 고가 홀에서 예식을 진행할 때 그 홀에 묻히지 않는 아우라를 가지고 있는 그런 느낌의 드레스예요.
대여비만 엄청 비싸겠지.
<laughs> 네, 저희 집에서도 좀 럭스 라인으로 들어가는 브랜드라서 얘도 색깔은 되게 아이보리 하거든요.
예쁘다.
그래서 은은한 듯 고급스러움이 같이 묻어나고 과하지 않은 라인감이라서 되게 자연스럽게 그렇게 끌고, 네, 자연스럽게.
정말 자연스럽게. 라인감이 너무 자연스럽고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감출 수 없는 고급스러움.
맞아.
감추려고 해도 티가 나는 거야.
드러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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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자꾸 쳐다보게 되는 거지. 나의 모습을.
또 얘도 은은하게 비딩감 자체가 되게 청초한 느낌이 많이 연출이 나도록 들어가 있어서 입고 계실 때나 입장할 때 느낌이 되게 예쁠 수 있는 디자인이고요. 또 대기실에 앉아있을 때는 끝단의 레이스 모티브나 전반적인 레이스 모티브 때문에 사진에도 아우라가 그대로 나타나요. 마지막 드레스.
마지막 드레스.
한 번 더 해주세요.
굉장한 걸 보여주셨어요.
일단 가장 수입 드레스의 대표적인 이제 레이스 모티브.
레이스 모티브.
네, 맞아.
딱 봐도 일반 레이스, 수입 레이스 다르잖아요.
그렇죠. 또 색깔에서 오는 분위기도 그렇고 레이스의 모티브 느낌 자체도 그렇고 흔하지 않은 레이스 드레스면서 고급스럽고 또한 자연스럽게 그렇게 연출된 드레스.
네.
요 드레스 퀄리티도 매나 마찬가지 서울에서는 되게 고가샵에 이제 신라호텔이나 그런 고급 호텔에서 예식하실 때 많이 들어가는 드레스 느낌이죠.
고가샵에.
자연스러운 A라인이긴 한데 치마의 단이 굉장히 풍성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되게 풍성하고 웅장한 벨라인처럼 연출이 돼서 얘 같은 경우가 특히 인터불고 호텔이나 아니면은 수성스퀘어의 피오니에서 하시면은 이 아우라가 그대로 느껴지지 않을까.
이게 비즈가 하나도 없잖아요. 근데
화려하죠.
엄청 화려한 느낌도 있고 되게 클래식한 느낌도 있으면서 되게 소년대도 괜찮다.
고급스럽고 그런 느낌.
네.
맞아.
와. 그리고 저는 이 여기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원단이라고 해야 되나?
위에 원단 쉐입
네. 이렇게까지 다 올라와 있는 레이스 원단도 너무 고급스러워요.
되게 고급스러워.
네.
사진을 찍었을 때도 이 고급스러움이 다 나타나서 특히 수성 스퀘어 같은 경우는 대기실도 되게 예쁘잖아요. 그 꽃이 많은 그런 느낌의 요런 드레스 느낌 입으시면 일단은 홀 분위기나 대기실 느낌에도 되게 예쁘게 연출할 수 있고, 일단 얘는 top 드레스인데 지금 저희가 퍼프 소매로 해서 오프숄더 느낌을 되게 조금 소녀스럽고 좀 사랑스럽게 유니크하게 지금 연출을 했거든요.
예쁘죠. 자연 채광 위에 꽃에. 네.
근데 송민 플래너님께서 쇄골 라인이 너무 예쁘다.
저기요? 하나, 둘, 셋.
요렇게 송민 플래너님처럼 어깨 라인이 되게 예쁘게 연출되시는 신부님들은 요런 오프숄더의 쉐입으로 해서 이 신부님의 극적인 어깨 라인을 살려주면 훨씬 더 느낌이 예쁠 수 있고, 또 지금 저희가 다르게 연출을 한 가지 더 해볼 거거든요.
네네.
얘를 대기실에서 이렇게 약간 퍼프 소매로 해서 입체적인 모티브로 해서 사진을 찍으면 사진이 되게 예쁘게 잘 나와요. 근데 또 이제 우리 입장할 때는 조금 다르게 연출을 해서 하객분들이 보셨을 때 마치 두 벌 입은 듯한 느낌이 연출이 되도록 요렇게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위에 완전 청순, 완전 청순, 완전 청순한 느낌이지.
이 느낌 너무 청순한 거 아니에요? 네.
그리고 해서 고급스럽게 연출되는데 이게 이 튤 소재가 어깨 라인을 둘렀을 때 전반적인 신부님 이미지가 굉장히 청순하게 연출이 되거든요.
네.
근데 또 요런 레이스 모티브는 또 되게 고급스럽기 때문에 예쁘다. 예쁘다. 잘 어울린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많은 느낌을 낼 수가 있지?
너무 잘 어울린다.
근데 전제 조건은 무조건 고급스러움이 깔려있는.
네, 맞아요. 고급스러워.
고급스럽지만 청순하고, 고급스럽지만 여성스럽고, 고급스럽지만 어려 보이고,
네, 맞아요.
고급스럽지만 여성스럽고, 고급스럽고.
헤어스타일도 지금처럼 만약에 폐백 안 하신다고 하시면 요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요렇게 해서 우리 위에 윗봉만 살짝 살려가지고 그래서 귀걸이도 되게 명품
네네네. 네네네. 괜찮은 것 같아. 요즘에 뭐 단발이 원래 자기가 좋아하고 어울리는 신부님들한테 굳이 머리 기르세요, 앞머리 뭐 계속 기르세요 이렇게 안 해도 돼.
묶어라 뭐.
맞아.
그러면은 자기 모습이 자기 결혼식 때 너무 어색하기 때문에 평소의 느낌에서 조금 더 예뻐 보일 수 있게 스타일링 하는 것도 저희는 되게 좋아하고 추천 많이 해드리고, 또 요런 분위기는 전반적으로 신랑님들이 되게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맞아. 네네. 맞아요. 맞아요.
네.
신랑님들은 청초하면서 신부 이런 느낌 좋아하시잖아요.
은은하고 약간 예뻐 보이는 그런 느낌.
예.
요즘에 여자분들 되게 막 화려하고 이런 거 좋아하시는데 남자분들은 요런 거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좋아, 완전 좋아하시죠.
그래서 오시는 커플 타입에서 보면 약간 신랑님 쪽으로 따라 하시는 분들은 요런 드레스 디자인 되게 많이 입고 가시는 것 같아요.
왜냐면 내 신랑이 예쁘다 하면 또 해주고 싶거든.
그렇지, 그렇지. 맞아.
근데 마지막에 내가 원하는 거지.
그렇지. 아, 그거 그렇지.
답정 넣어지 신부님들은.
예, 그거 그렇지. 예.
아, 되게 청순하다.
이 웨딩이라는 게 유행이 굉장히 빨라서 웨딩 앨범을 받아보면 굉장히 후회하는 그런 게 많은데 요런 드레스는 그런 게 없어요.
그렇죠. 맞지, 맞지.
그래서 뭐 호텔 예식 하시거나 아니면 조금 깨끗하고 성당이나 교회 예식에도 굉장히 잘 어울릴 수 있고요. 해가지고 페이스 베일 연출해가지고 입장하시면 완전히 더 예쁠 수 있어요.
네네네. 아, 매칭 너무 잘하시네, 실장님. 티키타카가 너무 잘 맞았다, 오늘.
그래서 서비스를 한 벌 더
진짜.
오픈하겠습니다. 서비스 드레스.
서비스 드레스! <laughs> 아, 이거 엄청 화려하다.
네, 요거는 이제 저희 샵 느낌이라기보다는 이제 요즘 많이 찾으시는 디자인의 화려한 드레스 느낌이에요.
신부님들 찾으시는,
요런 것도 저희 샵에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려고 일단은 원래 원단 자체도 수입 원단으로 해서 들어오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풍겨지는 아우라가 일단 되게 고급스럽고요. 같은 레이스에 다른 레이스까지 모티브가 겹겹이 세네 개가 같이 올려져 있어서 상체의 요런 디테일감이나 사진을 찍었을 때도 고급스러움이 그대로 드러나도록 연출이 들어가 있어요.
저는 이 스커트 라인, 이 주름이 잡힌, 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맞주름 되게 예쁘죠? 과하지 않아서 원래 끝단부터 끝단까지 화려한 드레스는 자칫 잘못하면 되게 과해 보일 수 있는데 빠진 쉐입 자체가 되게 그냥 스몰한 A라인처럼 연출이 들어가서 되게 좀 늘씬하면서도 과해 보이지 않은 화려함으로 연출이 되고요.
네.
대신에 이제 상체에는 입체적인 꽃잎 모티브가 같이 들어가 있어서 이게 조금 노숙하고 성숙해 보일 수 있는 색감을 조금 더 어려 보이게, 그러면서 사진도 예쁘게 나오게.
네네네. 그렇지. 자칫 무거워 보일 수 있잖아, 그쵸?
그쵸. 되게 자칫 무거워 보일 수 있죠.
네네네. 근데 요런 화이트한 모티브, 요런, 이게, 플라워 모티브 같은?
그래서 좀 사랑스럽게 그냥 그런 게 또 사진에 이런 모티브가 또 되게 예쁘게 연출되기 때문에 이게 눈으로 봤을 때도 화려하고 사진을 찍었을 때도 화려함이 그대로 드러난, 그래서 화려한 거 좋아하시는 신부님들, 화려함을 모티브로 잡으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홀 자체의 아우라가 굉장히 크고 어두운 홀에는 이런 분위기를 입고 가시면 되게 잘 맞아요.
네네네네. 근데 정말 화려한 거 좋아하시고 나는 탁 임팩트 있게 가고 싶다 하면 여기에다가 멋진 티아라를 쓰는 거예요.
그렇지.
네.
티아라 높은 거. 이게 대기실에서 이런 밴드 같은 걸로 연출하고 있다가 입장하시기 10분 전에 저희 도우미 선생님께서 되게 특별하게 생긴, 되게 흔한 느낌 아니고 그런 걸로 해서 딱 연출 들어가면 이 드레스가 더 특별해질 수 있게.
네. 네네.
저희 아뜰리에레이나는 서울의 고가 유명 샵에서 이제 드레스가 입점이 되는 브랜드가 지금 저희 샵의 멀티 샵으로 해서 입점이 되어 있고요. 몇 가지 브랜드를 말씀을 드리면은 뭐 안토니 오리바나 뭐 리마프라나 또 예전에는 베라왕을 취급을 했었고 뭐 오늘 입어보실 리민이나 이제 또 그리고 화려한 느낌의 이제 엘리자베스 시그니처 라인이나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서울에서도 되게 유명하고 고가의 브랜드만 하이엔드 드레스만 저희 샵에 지금 입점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희 샵에서 예식을 진행을 하시게 되면 이제 그렇게 그 퀄리티에 맞도록 이런 이제 티아라는 액세서리 같은 경우도 좀 특별하게 이제 연출이 들어가는데 이제 얘는 파리에서 나온 브랜드고 마리아 엘레나라는 브랜드거든요. 이제 이렇게 특별하게 저희 신부님들을 또 더 코디를 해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이렇게 요거 이제 티아라고요. 입장하실 때 이렇게 이제 연출할 수 있도록 또 들어갈 거고, 요것도 티아라고요.
오!
요런 느낌으로. 그래서 국내에서는 흔하게 볼 수 있는 느낌의 티아라나 액세서리가 아니기 때문에 드레스도 특별하지만 또 요런 액세서리 같은 것도 더 특별하게 연출을 해서 그날 분위기에 더 예뻐 보일 수 있도록. 또 얘 같은 경우는 프로노비아스에서 특별하게 나오는 액세서리 라인이고요. 이제 이렇게 약간 느낌 있는 이렇게 밴드나 이런 걸로 해서 또 한 가지 브랜드 더 보여드리면은 이제 요즘에 많이 아실 수도 있는데 제니퍼 베어라고 해가지고 이제 여기 브랜드 독특한 티아라 느낌이나 밴드나 코사지나 이런 것들로 해서 연출이 더 들어가요. 그날 조금 더 특별해 보이고 싶거나 약간 기억에 남기시고 싶거나 이제 그러면 또 이런 액세서리 하나만으로도 더 그 기분을 더 연출을 할 수가 있으니까 약간 이제 저희 샵에서 예식을 또 진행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예쁜 것들로 그날 더 예뻐 보일 수 있게 꾸며드릴 거예요.
감사합니다, 실장님. 오늘 너무 잘 입어보고 가요.
감사합니다.
정말 센스 있게 너무 코디도 잘해주셔가지고. 네.
저희 샵에 오셔가지고 많은 분들 데리고 오셔서 더 예쁘게 예식을 진행할 수 있게 네, 그렇게 많이 도와주세요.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실장님.
<laughs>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음에 신부님 가서 또 올게요.
네, 네.
네. 잘 입었습니다. 갈게요.
네, 안녕히 가세요.
네. 네. <laughs>